오늘 보여드릴 원룸은 경북대학교 테크노 방면에 있는 줄리엣이라는 원룸입니다. 줄리엣. 로미오와 줄리엣. 예, 줄리엣이죠. 줄리엣은 여성의 이름입니다. <laughs> 네, 경북대학교 테크노문 쪽에 있는 기숙사들이 보입니다. 네, 앞에 주차 공간이 충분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또 채광이 또 괜찮다는 걸 보이겠지만 막힌 곳이 없습니다. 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쪽에 택배함이 있네요. 오늘 보여드릴 방은 줄리엣의 방은 202호가 됩니다. 202호. 저 복도 맞은편에 정수기가 보입니다. 와, 역시 밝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많이 밝고 환합니다. 네, 입구 쪽에 이렇게 형식으로 갖추고 있고 욕실 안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욕실 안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안으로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한 느낌이 들고 모든 공과금이 포함된 곳입니다. 네, 밝고 환한 느낌이 듭니다. 괜찮은데요? 모든 공과금이 포함되어 있어서 저렴하게 있을 수 있는 곳입니다. 네, 다시 한번 보시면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줄리엣이었습니다. 빈방.co.kr에서 줄리엣으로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